가자.
먼저 가라.
어?
따라갈게. 출발 살짝 당겨서 가도 돼.
오, 무서워.
브레이크, 브레이크 밟고, 브레이크.
오!
브레이크 안 밀리지?
어.
여보, 엉덩이 왜 이렇게 예뻐요?
장난 아니지, 여보. 여보 지금 라이브야, 라이브.
아이.
야, 비엔나가 안 무섭다, 비엔나가. 비엔나가 안 그리워. 오, 좋다. 오! Wow, my God. 자전거가 따르르, 오토바이가 부릉부릉, 많은 사람이 오고 가는 동네 도당동 강남시장, 우리들만의 아지트, 여기 살면 부천시민, 모양 달라도 도당동 주민, 여기는 달빛하우스. 하나의 신앙송과 둘의 인문학과 셋의 영화와 넷의 노랫소리, 여기는 달빛하우스.
달과 별이 빛나는 아름다운 도당동으로 오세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한강 라이딩을 갑니다. 제가 오스트리아 린츠에서 대학원을 다녔는데 해보고 싶었던 건 다 했는데 못했던 거 하나가 린츠에서 도나우 강을 통해서 비엔나까지 가는 코스가 있었어요. 그 자전거 여행을 못한 게 가장 좀 아쉽고 후회가 됐는데 드디어 좀 비슷하게 그 꿈을 이루는 날입니다. 견님이 전기 자전거를 사줘서 지금 뒤에서 견님 뒤따라오고 있는데 함께 자전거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강까지 갈 거고요. 너무 행복하네요. 와, 좋다 좋다. 여러분, 하고 싶은 거는 꼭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참으면 병이 되는 것 같아요. 남들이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넌 이래서 안 된다 다 무시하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내 꼴리는 대로 내 성향대로 살면 됩니다. 한 번뿐인 인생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살아야지. 안 그러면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 그냥 다 올리려고요. 올리고 싶은 거. 오늘 이제 해질녘 한강을 보고 이제 올 겁니다. 제가 노래하는 거 엄청 좋아하는데 자전거 타면서 노래하면서 가려고요. 신청곡 받겠습니다. 신청곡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최근에 지금 채팅창이 안 보이는데 뭘 부르지? 저기 뮤지컬 달빛 옥상 노래를 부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가 따르르 오토바이가 부릉부릉 많은 사람이 오고 가는 동네 여기는 강남시장 하나의 신앙송과 둘의 인문학과 셋의 영화와 넷의 노랫소리 여기는 달빛하우스. 달과 별이 밤마다 내려다보는 아름다운 도당동으로 오세요. 제가 여기 지금 이 길을 한 4번째 이렇게 오고 있는데 오늘 <laughs> 전기 자전거 타고 오는데 너무 좋네요. 너무너무 좋아. 네. 펜시아!
여기 올라가야 되죠, 뭐.
예.
자, 제가 가진 자전거는 이 페달을 밟지 않아도 이 슬롯 가지고 이 경사를 올라갈 수 있어요. 지금 한 45도 정도 되는 경사, 페달 밟지 않고 슬롯으로만 올라가는데 지금 앞에 사람이 있어요.
조심해, 조심.
Oh my God. Oh my God. 후. 예전에 여기까지 오는데 한 2시간 걸렸는데 제가 20분 넘은 것 같아요. 야, 좋다. 자전거 라이더의 성지 지금 굴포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학생들도 많이 왔네. 우리 아들도 있는 것 같아. 여보, 어디로 가?
이제 한번 내가 이제
어.
조용히 해.
아이고, 우리 학생들도 왔네.
와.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근데 제가 눈이 별로 안 좋아서 지금 눈물이 계속 나는데, 아, 이거 빨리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코뼈를 뚫어서 여기 구멍을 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워서 지금 제가 겁보거든요. 겁보. 병원을 못 가고 있는데 아무래도 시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람만 들어가면 눈물이 나고 선크림이 들어가도 눈물 나고 조금만 서운해도 눈물 나고 그러는데, 아, 이 눈물을 이제 걷어야 될 시간이 안으로 이제 흘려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파란 하늘, 지금 강도 흐르고 있고 약간 좀 똥 냄새가 나긴 하는데 뭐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아, 오늘 선거는 잘 하셨습니까? 저는 오늘 투표 잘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밥하고 아침 먹고 설거지하고 대충 집안일 하고 이제 투표를 하고 왔는데 어느 때보다 간절한 마음을 담아 투표를 했던 것 같아요. 아, 참 12월 3일 내란 이후로 생활이 굉장히 어려워졌고 참 일도 많이 없어가지고 걱정스러운 기나긴 겨울을 보냈는데 또 이렇게 한 4월 정도 돼서 탄핵이 인용되고, 그러면서 조금 이제 집을 고치는 분들이 의뢰를 주셔서 최근에 조금 이렇게 일을 하면서 지내고 있는데 더 좋아져야죠, 경기가. 응? 그래서 아파트 현장도 많이, 아니, 아파트는 그렇지만 어쨌든 공사 현장이 좀 많이 생겨야 되고 그래야 우리 같은 사람들도 먹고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좋다. 아, 좋다, 좋아. 제가 좀 이따 이제 저 말고 저희 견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안 돌아가네요. 장갑이 터치가 안 되네요. 제가 노래 하나 해야 되겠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고칠 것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두려움 없이 그 땅을 밟으며 나를 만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아, 지금 바람도 산들산들 불고, 아, 이 배경, 이 풍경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이 카메라 앵글로 담을 수 없는 게 참 아쉽습니다. 저도 제가 몰랐습니다. 이렇게 유튜버가 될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는데, 제가 요즘 영화를 안 봐요. 제가 저에게 주어진 이 현실이 영화보다 더 재밌어가지고 영화를 안 봅니다. 드라마도 안 보고 아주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오늘은 우리 동네에 박스 줍는 여사님을 좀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우리 여사님 엄청 부지런하시거든요. 저기 새벽 한 4시부터 동네 한 바퀴 도시면서 박스도 수거하시고 하는데 건물주십니다. 그리고 전세도 아니고 심지어 그 집은 다 월세거든요. 그런데도 몸이 허락하는 한, 건강이 허락하는 한 그냥 움직일 수 있을 만큼 움직이시겠다 하시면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깊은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모습을 보고, 아, 나도 투덜투덜 하지 말고 주어진 현실을 기꺼이 감당해야 되겠다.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아, 이게 참 감사한 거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바람을 계속 맞으니까 선글라스 사이로, 아, 이게 눈물이 계속 나네요, 지금. 후. 여기는 좀 길이 울퉁불퉁해서 카메라가 흔들리는데, 아, 바람도 너무 많 좋고. 공 대표 보고 있나? 빛나는 친구들 공 대표 보고 있나? <laughs> 아유, 저기 자전거 라이딩 모임 한번 만듭시다. 저기 공 대표님. 어? 와, 옛날에 여기까지 오려면은 시간 엄청 많이 걸려서 왔는데 쉽게 쉽게 옵니다.
와, 뛰시는 분도 있고 많은 분들이 오고 갑니다. 여기서 이강산 만나면 엄청 반갑겠다. <laughs> 오. 자, 이제 내리막길. 제가 좀 걷보라 내리막길은 좀 조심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눈물이 짜, 눈물이 짜. 아, 좋다. 아, 어지러우시군요. 죄송해요. 이제 조금 평지 왔습니다. 여기는 굴포천입니다. 굴포천. 굴포천 자전거 길에서 한강으로 가는 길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어렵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사랑의 시간을 할 수 없지만, 이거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태화강 저 아픈 물 흘러대. 오, 비행기다. 안녕. 와, 엄청 가까이 보여요, 비행기. 어디로 가는 걸까, 비행기? 오스트리아? 비엔나로 가나? 태화강 저 아픈 물 지날 때 시오리 대박 바람에 울고 있지만 숨기며 그 이름만으로 따뜻한 그대 그리워 그대 노래가 그대 내 가슴 속 푸른 사람아 그리워 그대 노래가 노래가 눈을 뜨기 힘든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휴일 아침이며 나를 깨운 Oh my God. 오, 오. 이제 이거 끌라고. 이제 이거 끄야 될 것 같아. 이거 유튜브. 안녕. 위험했어.